이번에는 AI 자동 완성 기능을 통해서 클릭만으로 자기소개서를 쓸 수 있다고 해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자기소개서를 쓰는데 어떻게 클릭만으로 자기소개서를 쓸 수 있을까요? 자, AI 자동 완성. 제가 지원하고 싶은 지원 분야를 선택하고 이번에는 자기소개서나 면접에 빠지지 않고 물어보는 성격의 장단점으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내 성격을 잘 알고 있는데 이걸 자기소개서에 어떻게 써야 될지 잘 모르겠더라고요. 성격 유쾌하고 쾌활하다 이렇게 쓸 순 없으니까요. 여기 선택 항목으로 지원 기업, 자기소개서에 나타내고 싶은 기업 종류를 고를 수가 있네요. 학교나 전공, 인턴 및 자격증 경험 등을 넣으면 이것도 자기소개서에 녹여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LG전자, 최근 뉴스 및 성과 선택. 최근 뉴스가 이렇게 뜨는데요. LG전자와 CSC 서비스웍스 간의 협약. LG전자는 최근 북미 1위 세탁 솔루션 기업인 CSC 서비스웍스와 상업용 세탁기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하네요. 이렇게 많은 뉴스들이 나오는데요. 그 다음에 인턴 및 자격증 등의 내용을 추가해 볼게요. 동년 인턴 6개월. 자기소개서 자동 완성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. 이 GPT를 사용해 보겠습니다. 제가 위에 선택한 대로 자기소개서가 자동 완성이 되네요. 이렇게 저장을 누르면 마이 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하다고 뜹니다. 자기소개서를 쓰는데 키보드를 한 번도 안 쓰고 마우스 클릭 몇 번으로만 하니까 자기소개서 완성이 됐어요. 심지어 지원 기업이나 정보, 인재상 미션, 최근 뉴스, 경쟁사 등까지 포함해서 작성을 했습니다. 자기소개서 작성이 너무 쉬운 것 같은데요?